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쑥쑥박사 김진숙.
이성숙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MBTI 8가지 성향 중 외향성인지 내향성인지 현실적인지 직관적인지에 따라 서로 다르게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가족들의 성향이 눈에 좀 보이시던가요? 오늘은 MBTI 8가지 성향 중 나머지 4가지 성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난해 못 들으신 분은 앞부분을 찾아서 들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네.
오늘 이야기도 가족 간에 모두 적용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 형제, 동료를 포함한 모든 인간관계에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네. 자, 오늘은 상황을 판단할 때 어떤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MBTI 성향 중 3번 항목, 사고형 T인가 감정형 F인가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즉, 상황에 대한 판단을 할 때 옳고 그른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T입니다. 서로에게 좋은 해결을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F입니다. 여러분은 이 둘 중 어느 쪽인지 생각해 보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좋은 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F입니다.
네, 저는 옳고 그른 것이 분명한 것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T입니다.
네.
네. 자, 이제 이 사고형 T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형 T는 객관적으로 판단하기를 좋아하고 진실과 사실이 뭔지에 대해서 주로 관심을 갖습니다. 그리고 원리와 원칙을 따지고 논리적이고 분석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맞다 틀리다, 맞는지 틀린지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규범이나 기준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어떤 일에 대해서 논평을 할 때 지적인 논평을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네.
이에 반해 감정형 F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F는 정상을 참작한 설명을 하고 사람과 관계에 주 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의미와 영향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또 상황적이고 포괄적입니다. 그리고 좋다, 나쁘다에 관심이 있습니다. 즉, 나에게 좋은지 나쁜지 나에게 주는 의미를 중시합니다. 결국 우호적인 협조를 원합니다.
네. 예를 들어 어머니 생신에 며느리가 참석하지 못했다. 며느리는 회사에서 바쁜 프로젝트가 있어서 참석을 못했습니다.
네.
이때 시어머니가 T라면 프로젝트가 아무리 중요해도 그래도 잠깐도 못 오냐? 이렇게 밥은 먹고 살지 않겠니?
네.
이래서 그래도 왔다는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해는 하지만 그래도 마음속에 그런 생각을 하신다는 것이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
반면에 F인 시어머니는 그래, 너도 마음이 편치 않았겠지.
네.
올해만 생일이 아니지 하면서 며느리의 마음이 불편할까봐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네. 또 다른 예를 들어보죠.
네.
친구가 돈을 빌려달라고 했다. 그러면 F와 T는 어떻게 다르게 행동할까요?
F들은 거절하기 힘들죠. 내 형편도 어려운데 거절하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게 되지요. 어떤 MBTI 참가자의 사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남편이 친구가 돈 빌려달라고 하면 현금 서비스를 받아서 돈을 빌려주는 것을 이해를 못했습니다. 우리도 힘들어 죽겠는데.
네.
남편은 그럴 때, 야, 오죽하면 나한테 말했겠냐. 내가 안 빌려주면 저 사람을 얼마나 막막해 하겠냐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야, 내가 안 빌려주면 얼마나 무안하겠냐면서 돈 빌려달라는 말을 거절을 못해서 화가 났는데, 아마도 제 남편이 F인가 생각하니 그나마 좀 마음이 풀린다고 했어요.
네.
글쎄, F인 저도 이렇게 현금 서비스 받아서 빌려줘야 하나 좀 이해하기 힘드네요.
네. 이럴 때 T는 내 사정도 이야기하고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거절을 하는 편인 거죠.
네.
선생님은 어떠세요? F라서 좋은 점은 또 어떤 것이 있나요? 또 F라서 나쁜 점은 어떤 것이 있나요?
F가 <laughs> 따뜻하고 정은 많은데 상대방이 나같지 않아서 가끔 서운할 때가 있지요.
<laughs> 네. 네.
저도 돈을 빌려주었다가 못 받은 적이 몇 번 있습니다. 그래서 돈을 받으러 갔다가 아휴, 가서 사는 걸 보니 너무 어려워 보여서 돈을 받으러 갔다가 식료품 사주고 돈을 좀 더 주고 왔어요.
네. 네, 네.
그리고 돌아오면서 저 친구가 나 같은 또 형편이었다면, 내가 정말 그 친구 같은 형편이었다면 그 친구도 나처럼 했을 거라고 생각하며 기분 좋게 왔어요.
네, F를 친구로 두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저한테도 돈을 빌려주신 적이 있었어요. 그쵸?
네.
네. 저는 T라서 돈을 빌려주기보다는 정말 사정이 딱하면 제가 최악의 경우 못 받을 생각을 하고 제가 줄 수 있는 만큼을 주는 그런 결정을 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 T들은 봐줄 때 봐주더라도 옳고 그름은 분명히 짚고 넘어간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고 적당히 넘어가는 것을 좀 견디기 힘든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네.
네. 그래서 이제 T는 보면 냉철하고 사리 판단이 분명한 것 같기는 하지만 좀 너무 냉정한 것 같고 그래서 좀 주의를 하려고 하죠. 다른 사람들이 좀 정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근데 사실 속정이 좀 깊습니다. 그런데 이제 <laughs> 네, 주의를 하려고 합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안 받을 생각으로 줄 수 있을 만큼 준다고 했으니까 저도 한번 빌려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네.
이렇게 T와 F가 같이 살면 T들은 F가 마음이 약해서 상처받고 흔들릴 때 안타깝고 조심스럽지요. 특별히 우리 아이가 F라면 아휴, 이렇게 험한 세상에서 저렇게 마음이 여려서 어떻게 살려고 하는가 그런 마음이 들지요. 또 그렇게까지 마음을 안 써도 되는데 너무 세심하게 마음을 쓰는 것을 보면 힘들어 보여서 안타깝기만 하지요.
네. 저희 집은 한 명만 F이고 세 명은 T입니다.
네.
네, 그래서 T들은 상황이 벌써 다 끝났는데 F는 세세하게 마음을 쓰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네. 그렇죠.
네, 속으로 끙끙 앓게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가족들이 그 마음을 좀 알아주기도 해야 되고, F인 본인은 좀 쿨하게 떨쳐버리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면 좋겠지요.
그렇죠. 네.
네네.
부부간에도 자기가 갖고 있지 않은 점이 좋아서 만났는데 결혼하고 나면 상황마다 의견이 달라서 싸우게 되지요.
네.
같은 T들끼리도 서로 상처받고 상처 주지요. 서로 T들은 옳고 그름만을 따지니까 둘 다 중심이 너무 잡혀 있어서 또 부딪히는 거지요.
네. 네네.
그러니 어떻게 만나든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이 있어야 잘 살 수 있고 또 보완이 되는 것이죠.
네. 내 아이는 T가 좋겠는지 F가 좋겠는지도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 더 중요한 것은 성격은 타고난 것이기 때문에 고칠 수 없다는 거죠.
네.
자기의 약점을 알고 보완하려는 노력, 그 다음에 인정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상대방을 인정하고 나는 보완하고.
네.
우리가 성격을 못 고친다고 하지요.
네.
나이가 들어보니 젊었을 때나 지금이나 그 성격이 어디로 가지 않고 그대로 성격대로 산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저희가 그 MBTI를 통해서 좀 보완을 하려는 노력을 한다는 게 의미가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네. 네.
제가 T니까 T 자랑을 좀 해보겠습니다. T를 너무 냉정한 사람으로 하는 것 같아서.
네, 좀 하세요.
네. <laughs> T 자랑을 좀 해보자면, T들은 사람이 경우가 분명하고 사려 깊고 속이 깊다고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예, 예. 네. 네.
그래서 길게 보면 옳고 그름을 따져서 일을 해야 결과적으로 서로 좋은 것이니까 지금 당장은 좀 섭섭해도 결국은 큰 방향은 잘 잡아간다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이제 T들의 좋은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선생님은 F시니까 F 자랑 좀 해보시겠어요? <laughs> 네. T형을 보셔도 좋습니다. 네네.
네.
네.
F는 따뜻하고 정이 많다 보니 세세한 면까지 보살피다 보면 일이 많아져요. 그래서 남을 먼저 생각하고 어려운 처지의 사람을 만나면 조금 도와주는 편이죠. 그런데 옳고 그른 것을 판단을 잘 못해서 집안일의 큰 결정은 남편이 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트로트와 같은 경쟁하는 대회에서 심사위원은 못합니다. 마음이 약해서. 그리고 참가자 모두가 다 불쌍해서요. 저는 트롯을 보면서도 <clears throat> 저 가수 되겠다고 저렇게 애쓰는구나, 몇 개월, 9개월 몇 개월씩 두고 하는구나 하셔서 세상 살기 참 힘들겠네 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그러므로 <clears throat> 어떤 상황 판단을 해야 할 때 따져봐야 하는 상황이면 T형의 사람들의 의견을 따르고 마음을 주고받아야 하는 상황이면 F형의 의견을 따르는 게 어떨까 합니다. 또는 서로 자기 의견만 옳다고 하기보다는 T는 F가 이럴 때 어떤 판단을 하는지 참고로 하고 또 F는 T가 이럴 때 어떤 판단을 하는지 참고해서 결정을 내리면 서로 극단으로 가지 않고 조금 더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우리 가족들하고 이게 코드가 많이 다른데, 이 상황은 T의 의견을 듣는 게 좋은지 F의 의견을 들어야 될지 이런 거를 자꾸 이렇게 따지고 이건 S의 이야기를 들어야 될지 N의 생각이 맞는지를 하다 보면 좀 더 쉽게 문제가 풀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예. 네, 네. 네.
자, 이번에는 4번 항목 판단형 J인가 인식형 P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행 갈 때 미리미리 계획하고 모든 것을 <laughs> 예약해놓고 계획대로 여행을 진행하는 사람은 J이고, 목적지하고 떠나는 날짜만 정하고 여행하는 동안 분위기 봐서 <laughs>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여행을 하자는 사람은 P입니다.
네. 네, 네. 네, 네.
계획을 하고 여행을 가면 그게 뭐 여행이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P겠지요. 네.
제가 오래전 이야기인데요. J인 우리 부부하고 P인 우리 친구 부부하고 강원도로 여행을 떠났어요. 처음 가는 여행이었어요. 그래서 2박 3일 예정으로 여행을 떠났는데, 자, 이제 강원도 어디 가서 어느 군데 가서 하룻밤을 자고 나서 그 다음에 아침을 먹고 다음 행선지로 떠나야 되는데, 우리 피인 부부 가족들이 10시가 돼도 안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 이제 밥 먹고 치우고 이제 갈 준비를 하고 있어서 이제 오기를 기다렸는데 나와서는 이야기가 그냥 자기네는 피곤해서 여기서 하룻밤 더 묵겠대요.
네. <laughs> 저희들은 이해가 안 되죠.
이미 예약도 우리는 떠나야 되는데 그래서 기분 좋게 그럼 할 수 없다.
네. <laughs> 네.
우리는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그냥 하룻밤 여기서 잤으니까 우리 가야 되겠다. 그랬더니 그분들도 좋대요.
<laughs> 네.
그럼 먼저 가고 자기들은 여기서 이틀 밤 자고 가겠대요.
그래서 헤어졌군요.
그래요. 그래서 물론 다시는 여행을 같이 안 했어요.
<laughs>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굉장히 다른, 그래서 그 어떤 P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네.
이렇게 그렇게 여행 가면 놀러 가려고 하는데 무슨 그렇게 계획을 <laughs> 타이트하게 짜갖고 가면 그게 무슨 여행이냐고.
예, 그것도 맞는 말이네요.
네네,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아이를 키울 때도 엄마가 힘들어하는 중에 하나가 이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엄마들이 좋아하는 모습은 제2의 모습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숙제도 미리미리 하고 정리정돈도 하고 한번 시작한 일은 끝까지 하고, 네, 이런 모습이고 이런 모습은 학교에서 좋아하는 학생들의 모습이죠.
그래요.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아이가 숙제도 닥쳐야 하고 정리정돈은 도대체 한 것인지 안 한 것인지 알 수가 없고 어떤 일을 시작을 했는데 상황에 따라서 쉽게 그만두는 그런 것처럼 보이면 이 저 같은 J형 엄마들은 그거를 참 찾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예. 네.
네.
자, 이제 <clears throat> 판단형 J는 분명한 목적과 방향이 있고 기한 엄수를 합니다. 철저한 사전 계획을 하고 체계적입니다. 정리정돈을 잘하고 의지적 추진을 하고 합니다. 그리고 무슨 일을 할 때 신속한 결론을 원하고 여럿이 하다 보면 통제와 조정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뚜렷한 기준과 자기 의사를 밝힙니다.
네, 무엇이든지 명확한 것을 좋아하는 게 J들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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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편 인식형 P들은 목적과 방향은 언제라도 변화할 수 있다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상황에 따라 일정을 변경할 수 있고 자율적이고 융통성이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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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뭐든지 이해로 수용하는 걸 좋아하고 유유자적한 과정, 좀 널널하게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융통성과 적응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바꿀 수도 있다는 거죠.
예, 많이 바꾸죠.
하다가 아니면 바꿀 수도 있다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재량에 따른 일 처리를 허용합니다.
네, 네.
그 상황에 따라서 바꿀 수도 있다 이런 거죠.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의 교육은 제2유형을 좋게 보는 문화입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P들의 장점에 대해서 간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두 사람은 둘 다 J이기 때문에 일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코드가 딱 맞죠. 그렇죠? 그런데 저보다 <laughs> 선생님이 더 J가 강하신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까지 일하면서 항상 누구한테 제가 먼저 일을 하자고 독촉했는데 이 쑥쑥 박사를 할 때는 선생님이 저를 독촉하십니다. 내가 저를 독촉한 사람 <laughs> 처음 만났어요. 근데 저는 편해요.
죄송합니다.
네, 저를 독촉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네.
제가 MBTI를 할 때 충격을 받았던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예, 예.
이제 J들은 시작을 하면 끝내야 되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우리처럼 시작하고 끝을 안 내는 건 용서가 안 되죠.
네.
그런데 이제 저희가 MBTI 워크샵을 하면 그 워크샵 중에 자기하고 정반대 유형끼리 만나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희하고 정반대 유형은 ENFP예요.
그렇죠.
거기에 이제 P들이 있잖아요.
네.
그랬더니 만나자마자 자기들은 너무 ISTJ 너무 피곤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이게 너무 충격이었어요.
네, 네, 네.
제가 항상 우리는 뭐든지 미리미리 하고 끝까지 하고 열심히 하고 성실하게 하고 뭐가 잘못됐느냐. 근데 저희한테 피곤하다 그러면서 너무 막 설레설레 하는 걸 보고 충격도 되고 너무 상처를 받았어요.
예.
근데 이제 나중에 MBTI를 하면서 보니까 아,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래, 그렇게 널널한 걸 좋아하는 사람이 옆에서 저렇게 J들이 쪼면 피곤할 수도 있겠다.
그렇죠. 숨도 못 쉬게 쫀다고 하죠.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인간미가 있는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해요.
맞아요.
어떻게 유유자적한지.
저도 좀 그렇게 유유자적해 봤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그러려고 노력하는데 사실은 좀 잘 안 되죠.
안 돼요.
네, 그렇습니다.
타고난 성향이 있어서.
그래서 사실 이제 P들이 좋은 점이 많은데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J만 칭찬을 하기 때문에 P들의 자랑을 좀 해보면 좋겠어요.
네. 예, 예. 예. 그럼 제가 P 자랑을 해보죠.
네, 네, 네.
P들은 우선 융통성이 있어요. 그리고 상황 판단이 빨라요.
네.
순발력도 가지고 있고요.
네.
일이라는 것이 사실 시작했지만 아니다 싶으면 그만둘 수도 있지요.
네.
오히려 안 되는 일을 붙들어서 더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상황 판단을 융통성 있게 하는 것은 좋지요. 그게 P의 역할입니다. P들은 이제 일을 닥쳐서 몰아서 하는 경향이 있는데 대신에 아주 집중력이 좋습니다. 제가 석사 때 아는 친구 중에 하나가 매주 과제를 내는 건데 거의 안 내요.
네.
선생님이 경고를 했어. 너는 이번에 학점을 줄 수가 없다고.
네.
근데 놀랍게도 한 주 전에 왔는데 여기를 붕대로 감고 왔어요.
네.
왜 그래? 어디 다쳤어? 그랬더니 아니요. 이틀 밤을 새웠대요.
밤을 새워서.
그러니까 막 어떻게 했어?
네.
그 많은 걸. 그때는 우리 쓰는 걸로 했어요. 선생님이 타자 찍지 말라고 그랬더니 대야에다 찬물을 갖다 놓고 담궜다가 쓰고 담궜다가 그러니까 이틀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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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서 예, 그래서 이걸 하고 왔는데 우리도 놀라서 교수님도 놀래가지고 근데 본인은요 아무렇지 않게 있어요.
엄청난 집중력이네요.
그래서 이야, 나 정말 세상에 붕대 감고 온 사람 처음 봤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P들은 몰아서 하는 경향이 있어요.
네.
자기가 하기로 마음먹은 일은 또 깊이 있게 열정을 가지고 하는 점이 있죠. 선택과 집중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리고 문제가 얽혔을 때 쉽게 상황을 헤쳐나오고 문제를 쉽게 떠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뒤끝도 없고 쿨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편안하게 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네.
부럽기도 하고요.
네. 좀 인간미가 있어 보이기도 하죠.
네네, 네네.
제가 이제 컨설팅 나가는 원에도 그 P가 굉장히 강한 선생님이 한 분 계세요.
오, 예, 예.
항상 무슨 숙제를 내면 항상 한 템포 늦게, 일주일 늦게 그렇게 냅니다.
네.
그런데 굉장히 잘해와요. 뭐를 하면 잘해오는데 <laughs> 그게 늦는 게 항상 문제인.
아, 기한을, 예.
네, 그래서 제가 아, 저 선생님은 정말 지독한 P인가 보다 그러고 이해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죠.
음, 네네.
그런데 이제 저희가 부모교육 때 성격 유형과 자녀 지도를 설명하고 나면 엄마들이 자기 내 아이 좀 검사해보고 싶어요 하고 나오는 엄마들이 있는데 엄마들이 검사하고 싶어 하는 유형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피.
거기에 이제 P가 들어간 또는 FP가 들어간 그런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이 P 성향을 갖고 있는 아이들을 엄마들이 제일 못 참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그래, 못 참지.
왜냐하면 정리정돈도 안 하지, 제때제때도 안 하지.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는 우리 집에 아까처럼 또 나머지 세 사람이 모두 P고 저만 J예요. 그러니까 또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SNS도 그렇지만 제가 MBTI가 아니었으면 아마 상당히 곤란했을 거다.
그렇죠. 예.
제가 혈압이 터졌든지 <laughs> 아마 우리 가족들이 힘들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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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워킹맘이다 보니까 바빠서 아이들을 좀 띄엄띄엄 본 게 굉장히 다행이었죠.
아유, 다행이네. 다행이네. 예, 예, 예.
제이가 띄엄띄엄 안 보면 굉장히 골치 아프잖아요. 그런데 이제 띄엄띄엄 봤기 때문에 무사히 <laughs> 지금까지 잘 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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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한편 엄마 자신이 P인 사람은 느긋한 면도 있지만 아이들을 교육할 때 일관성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없죠. 음,
그래서 아이 입장에서는 좀 편할 수도 있지만 중심을 못 잡을 수도 있습니다. 엄마가 좀 약간 이랬다 저랬다.
그렇죠. 네.
그래서 J인 엄마들은 일관성은 있지만 예외적인 상황을 잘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고 무리하게 아이들에게 요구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 P들은 또 이렇게 약간 융통성이 너무 있다고 보니 중심을 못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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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엄마의 성향에 따라서 육아에서도 어떤 점을 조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다음 시간에 자세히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 다음 시간에도 꼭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네. 사람은 누구나 T나 F 또는 J나 P도 일정 부분 모두 갖고 있다고 하지요.
예를 들면 T와 F의 점수가 51대 49이면 우리는 T 유형으로 판별을 하지요.
T라고.
그런데 어떤 사람은 T와 F가 80대 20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60대 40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똑같은 T인데 어떤 사람은 80, 어떤 사람은 60이에요.
네.
그래서 이 똑같은 유형인데도 같은 T끼리도 강도가 달라서 서로 다르다고 느끼기도 하지요.
네.
내가 J라서 겪었던 사례인데요. 일을 할 때 항상 제가 이렇게 여럿이 일을 그룹을 하다 보면 책임을 지고 끝까지 하고 본의 아니게 하기 싫은데 독촉을 하게 되더라고요.
본인이지요. <laughs> 독촉을 해야 마음이 편하잖아요. 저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하고서 기다리는데 연락도 없고 안 와요.
<laughs> 네네. 네.
그러면 또 연기되고 또 연기되고 제가 그랬어요.
네.
그러면 왜 계획은 세우냐?
네.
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네.
밤에 잠을 자고 잠을 자지 말고라도 해야지. 그랬더니 네, 죄송해요.
네.
그럼 또 기다려야 되죠.
네. 네.
이게 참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상대방이 P라서 겪었던 사례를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부부팀으로 10명이 만나요. 여행도 같이 다니고 돌아가면서 집에서 이제 이렇게 음식을 해서 내는데, 어느 날 이제 8명이 이제 네 팀이니까 다 이제 기분 좋게 이제 그 집에 저녁을 먹으러 갔어요. 가서 이렇게 보는데 식탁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사모님 저기 우리가 음식 그랬더니 부엌에 있대, 부엌에. 그래서 이제 부엌을 갔어요. 아이고, 서프라이즈예요 정말. 시장 본 걸 그냥 놨어 이렇게.
아, 장만 받아놨군요.
장만 받아놔서.
<laughs>
이게 무슨, 저는 이해가 안 가요.
네.
근데 그 사모님 얼굴은 편안해요.
네.
그래서 우리 네 명이 눈짓을 하고 빨리 앞치마 꺼내와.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한 사람씩 다 맡아가지고 밥을 늦게 먹은 적이 있어요.
네, 네.
그런데 그 사모님은 미안하단 말도 없고 그냥 또 맛있게 잘 잡수시길래
<laughs> 네. 음.
행복한 사람이구나.
네, 네.
대표적인 P인 케이스로 우리가 가서 막 정신없이 일해서 먹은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 사정이 그렇게 됐는데 뭐 어떡하겠냐는 거죠. 그렇죠. 네네.
자, 오늘 핵심 포인트를 정리하겠습니다. 사고형인가 감정형인가, T인가 F인가, 결국 옳고 그름을 따져야 하는가, 좋은 방법의 문제를 해결하는가. 자, 두 번째는 판단형인가 인식형인가, J인가 P인가. 자, 판단형의 경우는 계획한 일을 끝까지 마무리하는가, P인 경우는 상황에 따라 융통성 있게 대처하는 것인가입니다.
자, 오늘 부모들도 자기 성격대로 이와 같이 아이를 키웁니다. 다음 시간에는 부모의 성격에 따라서 아이 키우는 방식이 어떻게 다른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궁금한 아이 성격은 그 다음 시간에 설명하겠습니다. 또 어린아이들은 아직 성격이 다 분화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판단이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이 초등학교 3학년이 될 때까지는 기다리셔야 검사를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이번 회를 통해서 현금 서비스를 받아서라도 친구에게 돈을 <laughs> 빌려주는 착하지만 한심한 남편.
네.
자, 경우가 바르시지만 섭섭할 때가 있는 시어머니.
네.
철없지만 착해서 미워할 수 없는 며느리. 그쵸? 듬직하지만 냉정해서 섭섭한 마음이 있는 아들들이 이제 이해가 되셨다면 댓글을 올려주세요.
맞아요.
여러분의 댓글이 많은 구독자들에게 위로가 될 것입니다.
네.
저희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마음 카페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이 만드는 쑥쑥박사가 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위 친구들에게도 많이 추천해주세요. 자, 우리의 구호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어?
공감했어. 또 보고 싶소.
또 보고 싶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